안녕하세요. 워아쿨 벽화키트 구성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박스 안에는 나뭇잎 장식물 벽화키트가 들어있는데요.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박스를 열면 제일 먼저 나뭇잎 장식물을 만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봉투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하얀색 스티커가 붙여진 봉투 안에는 종이 팔레트가 있습니다. 초록색 스티커가 붙여진 봉투 안에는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. 이 종이 묶음은 나중에 설치하실 때 필요한 설치 가이드와 캘리그라피, 그리고 먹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 검정색 뽁뽁이는 두 개가 있는데요. 60가지 종류의 나뭇잎 나무 조각들이 들어있습니다. 나뭇잎을 그리실 때 필요한 아크릴 물감들입니다. 아크릴 물감은 총 17가지의 색상이 있습니다. 뚜껑 위에 번호가 적혀 있는데요. 그림을 그리실 때 번호를 참고해서 색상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. 이 팩 안에 든 것은 젯소인데요. 색상을 칠하기 전에 1단계에서 발라주는 것입니다. 붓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평붓과 세필붓, 그리고 스텐실붓이 있습니다. 이것은 마지막에 벽에 설치할 때 필요한 조각 접착제입니다.